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홍시를 가지고 드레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추장 홍시 드레싱을 만들겠습니다. 홍시 1개는 껍질과 씨를 제거하여 주세요. 준비한 홍시에 통깨 1 tablespoon, 고추장 1 tablespoon을 넣고 섞어주세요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홍시 발사믹 식초 드레싱을 만들겠습니다. 홍시 1개는 껍질과 씨를 제거해주세요. 준비한 홍시에 소금 약간, 후춧가루 약간, 올리브 오일 1 tablespoon, 발사믹 식초 1 tablespoon을 넣고 섞어주세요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홍시 드레싱을 만들겠습니다. 홍시 반개는 껍질과 씨를 제거하여 주세요. 여기에 식초 1 tablespoon, 유자청 1 tablespoon을 넣고 섞어주세요. 소금은 취향껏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